예, 반갑습니다. ABC성형외과 김현욱 원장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방학을 앞두고 학생분들이 이제 코 성형을 하시기 전에 꼭 좀 체크해야 될 그런 포인트에 대해서 몇 가지 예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보통 이제 코 성형은 그러면 언제부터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이제 조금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 성형에 대한 관심은 뭐 초등학교, 요즘은 고학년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 다 관심이 사실은 있죠. 근데 이제 코 수술을 그렇다고 해서 뭐 초등학생이 와서 수술을 하기는 좀 곤란하거든요. 그래 이제 적정한 시기는 보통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시기가 가장 적절하냐, 음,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일반적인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어, 얼굴의 안면골, 뼈 성장이 어느 정도 끝나고 난 다음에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. 그러면 얼굴의 골격 성장은 보통 언제 정도 끝나는가? 개인적인 차이는 물론 있습니다만은, 어, 평균, 어, 중학교 이제 졸업하고 고등학교 갈 무렵이면은 골격 성장은 어느 정도, 보통 키도 그 시기가 되면 거의 예, 끝나죠. 물론 남자 여자 차이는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평균적으로는, 음, 중학교 이후 정도, 고등학교 이전에는 뭐 대학교 갈 무렵 이제 이런 정도로 이제 했는데, 최근에 이제 그 이렇게 성장이 조금 빨라지고 또 수술 시기도 조금, 음, 당겨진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한 고등학교 뭐 일, 이 학년 정도 되면 방학 때를 이용해서 어, 코 수술 정도는 할 수 있다 라고 보통 생각이 들고요. 음, 그 다음 이제 코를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제 치료 기간은 보통 얼마 걸리는가, 또 회복은 얼마나 하면 가능한가, 이런 것도 궁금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수술은 뭐 한 시간 반, 두 시간 정도 하면 일반적으로 수술이 이제 끝나고요. 어, 그 다음 치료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걸리세요. 어, 일주일이면은 봉합사를 거의 제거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어, 부기가 어느 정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부기가 가라앉는 시기는 한 삼 주에서, 어, 사 주 정도를 잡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 기간이나 회복 기간을 생각을 해서 방학을 이용한, 어, 수술, 코수술, 어, 일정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막상 이제 코 수술을 하려고 하면 뭔가 이제 눈보다는 조금 더 걱정이 조금 생길 수는 있죠. 보형물을 쓰기도 하고 또 수술 시간도 또 조금 길고 혹시 또 뭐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되기도 하고 이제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나 이제 정상적인 제대로 된 시술을 했을 때는 크게 워낙 많이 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크게 부작용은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.
음, 코 수술 보형물 넣기가 겁이 나시고 한다면은 또 이제, 어, 필러를 써서 코를 높인 경우가 있죠. 어, 그런데 이제 무조건 다 필러로서 가능한 코는 또, 어, 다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보통 이제 필러를 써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코가 약간 정해져가 있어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코를 이렇게, 어, 시작 부위부터 끝 부위까지, 코 끝 부위까지 이렇게 나눴을 때 코 위쪽 삼분의 이, 끝 부분을 제외한 삼분의 이가 이렇게, 에, 낮은 그런 분들은 필러를 썼을 때 그나마 그래도 상당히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. 괜찮은 편이세요. 그런데 이제, 어, 우리가 주의를 요하는 경우는 코 끝부분을 필러로서 높이려고 하는 거는 조금 옳은 방법은 아니에요. 그래서 코 끝부분에 필러를 넣는다 해서 코가 아주 오똑하게 되기도 사실은 쉽지가 않고요. 또 무리해서 코 끝부분에 필러를 많이 넣다 보면, 어, 필러 자체로 인한 부작용, 예를 들면 그 혈행장애로 인해서 피부가 좋지 않은 영향을 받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필러를 꼭 이제 한번 생각해 본다 하면, 어, 위쪽 한 삼분의 이, 사분의 삼 지점이 낮은 부분 분들은 필러로서 높였을 때, 어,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게 이제 만족스러우면 필러의 단점이라는 게 또 이렇게 이제 영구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뭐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나면 또 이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반복적으로 넣을 수도 있고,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, 아, 필러를 넣는 게 조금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수술로서 바꾸어서 보형물과 코끝 부분은 연골을 이식한 코 성형 수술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제, 에, 그러니까 방학을 이용을 해서, 아, 이제 한 고등학교 정도로 진학을 하시는 분들은, 어, 코 성형 수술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, 또 코 수술이 조금, 음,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필러만으로도 코 모양을 상당히 개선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좋은 병원을 선택을 해서 상담을 잘 받고, 어, 시술이나 수술을 하신다면은 또 달라진 모습을, 어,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